이런 건가?
뭐야, 이상한 직경을 끼고 왔어.
딴 사람들은 그 무슨 그 외계인 안경인가 그 킹 받는 안경 졸라 많이 끼는데 이 정도면 귀여운 거잖아요. 아니에요?
가만 보니까 그거 코스프레 같아.
뭐요?
그 전에 SM 흑화 동숙 캐릭터 같아.
연두님, 토끼 앞니도 구현해주세요.
안 돼요. <laughs> 아니 토끼 앞니 되려면은 이렇게 얼굴 <laughs> 내 말했잖아. 내 이빨이 여기가 갈렸는데 이제 이거 확대해서 보여주고 싶은데 이게 판판하지가 않아. 여기가 갈렸거든? 약간 상어 이빨처럼 여기 앞니가 지그지그지그 이렇게 나는데 이거 이빨 <laughs> 치킨뼈 씹다가 나가버린 거예요. 이거 내 돈 주고서 갈기도 좀 애매하고 다시. <laughs> 아 자글자글하면 키스하면 피나지 않는다고? 씨발 내가 키스를 씨. <laughs> 너 나랑 키스할래?
나 어릴 때 어린이날 핫플레이스랑 보문산 놀이공원이 다였는데.
아이 딱 잡아가지고 이 주둥이를 내가 피를 아주 내가 뭘 <laughs> 좋아하는데 기겁할 줄 알았는데. 아이씨. 야 님들 다들 오늘 뭐 했냐? 오늘 어린이날이잖아.
C 여친이랑 보고 왔습니다.
지금 <laughs> 여친?
밤새고서 봐도 진짜로 재미있습니다. 하지만 12세 치곤 조금 잔인해요.
나쁜 새끼. 밤새 뭘 한 거야 그럼 여자친구랑. 미친놈 아니야 지금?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남녀가 손만 잡아도 또 다른 생명체가 생길지도 모르는 <laughs> 그런 21세기 시대에 감히 남녀가 밤을 샌다고?
몸들 왔다고 알아.
<laughs> 오늘 그런 이야기 하지 말고 어린이날답게 우리 다 순수한 이야기 할까요? 우리 순수한 시선으로 바라보아요 모두. 너 나랑 키스할래?
어린이날 핫플레이스랑 보문산 놀이공원이 다였는데.
아이 딱 잡아가지고 이 주둥이를 내가. 아니 요새 잼민이들 막 촉법 잼민이네 막 싸가지가 없네 이렇다는데 내가 사는 아파트에 있는 잼민이는 겁나 착해요. 자주 마주치는 잼민이 한 명 있는데 근데 진짜 걔가 너무 착한 게 남자애인데 진짜 꼬맹이야. 꼬맹인데 이제 엘리베이터 탈 때 안녕하세요 아주머니. 근데 좀 빡치는 게 아주머니지. <laughs> 아주머니 아닌데. 내가 포기했어요. <laughs> 좀 억울한 부분입니다. 아주머니 아닌데 그 조그만한 미니백 같은 거 이렇게 들고 다니는데 안에다가 지금도 사탕을 두고 다녀. 크로스백을 들고 다니는데 그래서 먹을래? 이러니까 딴 사람들이 주는 거 먹지 말랬어요. 아니 만날 때마다 내가 시도하는데 걔가 얘기하는 변명들이 매번 달라져. 수상한 사람, 그러니까 남이 주는 거 먹지 말랬어요. 그러니까 저 별로 이런 거 안 좋아해요. 막 진짜 괜찮아요. 주지 않으셔도 돼요. 단호하고 애가 말하는 게 인생 2회차 같은 느낌? 오기가 생겨요. 나를 마주칠 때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줌마 아줌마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누나라고 한 번도 들어본 적 없어요. 왜 항상 아줌마라고 그러지?
아니
알고 보니 저거 방송 보는 투수 잼민이 아니야? 누나라고 말해라고 얘기하는 것도 웃기잖아.
인터넷에서 실험했는데 돈잘남 도녀녀가 사탕 주니까 연두님도 50살 남자한테 오빠라고 안 하자네.
나도 누나라고 말해. 이렇게 말하기 진짜 애매하잖아. 오빠! <laughs> 오빠! <laughs> 오빠 한번 외쳐드리겠습니다. 오빠. <laughs> 아니 우리 아빠가 50 몇 세인데 지금.
안 받아. 시익시익하면 안 되는 거
<laughs> 좀 수상해 보인다 내가. 그런다는 건가? 언제 나오냐고 그랬어.
근데 연두님 이웃한테는 완전 이상한 사람이겠네요. 집 비번 까먹어서 휴대폰 빌리러 오고 자기 애한테 자꾸 사탕 먹이려 하고.
아니야. 아니 근데 요새 좀 이제 아버지가 약간 좀 우울해하시고 약간 그래갖고 <laughs> 그래서 그냥 같이 가기로 했어요. 어쩌다 보니까요. 엄마 아빠랑 다른 방 잡자고요? 안 돼. 지금 안 그래도 3명인데 넷째가 생길 순 없다고. <laughs> 심지어 나랑 막내랑 9살 차이 나는데 <laughs> 안 돼, 안 돼. 아니야. 뭘 응애해요. <laughs> 가정을 수호하기 위해서.
야방 한번 어때요? 아버지께서 연두님 애교 받아보고 싶어 하신다고 하지 않았어요.
그래? 부끄럽지 않아? 아니 약간 방송에서 아 좋아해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건 상관없는데 뭔가 부모님한테 그런 거 사랑 표현하는 거 굉장히 좀 부끄러워. <laughs> 만약에 우리 아빠가 이제 아이고 옛다 하면서 용돈 주면 아빠 너무 사랑해요 이렇게 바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하라면 못하겠어.
아니 근데 왜 부모님 방을 따로 잡았다고 내
나 글른 걸까? 자본주의가 아니면 더 이상 사랑을 표현하는 그런 말조차 힘들어진 사회에 찌든 사람이 돼버린 걸까?
부끄러워하지 마시고 하세요.
최근에 진짜 아빠한테 아빠가 너무 힘들어갖고 엄마랑 <laughs> 나랑 동생이랑 아빠 볼에다가 뽀뽀해줬거든. 근데 <laughs> 좀 뭔가 민망한 거야. <laughs> 내 나이 30살 아직도 아빠 볼에 뽀뽀하는 그런 나이 뭔가 이렇게 <laughs> 생각하니까 한 영... 하...